자, 근데 이제 Spring Boot라는 우리가 framework를 사용하잖아요. 그죠? Framework가 제시하는 어떤 규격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따라줘야만 우리가 스프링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뭐 자바 파일을 제외한 나머지 파일은 우리가 리소시스에다가 넣기로 했잖아요. 에이치티엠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리소시스에 넣을 건데, 자, 우리가 사용하는 에이치티엠엘은 그냥 에이치티엠엘이 아니라 어, 뭔가 그 뭐랄까 확장을 할 수 있는 에이치티엠엘이거든요. Thymeleaf라는 걸 사용해서 좀 더 프로그래밍적인 기능이 가미된 그런 에이치티엠엘을 만들 건데 그런 걸 보통 template이라고 해요. Template. 그래서 template을 어, 이용해서 어, 할 거고요. 그래서 이름을 이 Spring Boot에서는 이런 template 역할을 하는 파일을 templates라는 폴더에다가 만들도록 강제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지켜주셔야 되는 거예요. 음, 이거 이거 틀리면은 안 됩니다. Resources 폴더 밑에다가 templates라는 폴더를 만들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에이치티엠엘을 넣으시면 되는데 일단 테스트 점 에이치티엠엘로 해볼게요. 그리고 아까 이 테스트 컨트롤러에서 요 A 태그 있잖아요. 자, 이걸 그대로 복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제 에이치티엠엘은 다 한번 해보셨을 테니까 body 안에다가 이 A 태그 넣으면 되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이 테스트 점 에이치티엠엘을 이제 열면 되는데, 자, 우리가 원래 이 show 에이치티엠엘이라고 주소창에 딱 치면은 이 네이버로 가는 링크가 나오는 그런 기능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요 HTML 코드를 HTML 파일로 아예 따로 뺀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이제 return을 했을 때, return을 했을 때 얘가 대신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우리가 이렇게 주소를 쳤을 때 HTML 코드를 여기다가 작성하는 게 아니라 이제 여기다 작성을 했기 때문에 이제 얘는 필요 없어요. 우리가 여기서 에이치티엠엘을 만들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럼 대신 어떻게 하면 되냐면 우리가 이제 HTML 코드를 직접 안 만들 거잖아요. 사실상 이 response body가 return 값을 HTML 코드로, 그죠? 전달하는 거라 그랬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return에다가 뭐라도 뭐라고 자꾸 적으시면은 이게 브라우저에 html 코드로 전달이 되는 건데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response body를 지워버리세요, 이제. 자, 그럼 이제 return에다 뭘 넣으시면 되냐면 template 이름을 넣으시면 됩니다. 자, template 이름. 제가 지금 test 점 에이치티엠엘이라는 template이 있죠. 여기서 이렇게 html 하고 싶을 수 있지만 확장자 빼주세요. Spring Boot가 뒤에 html 자동으로 붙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test 점 에이치티엠엘이라고 정확히 지목할 필요 없이 이름만 이름만 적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앞에다가 template 이런 거 적으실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template 이런 거 적으실 필요 없어요. 왜냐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약속이라고 그랬잖아요. 무조건 얘는 Spring Boot는 여기를 바라보고 있어요. template를. 그렇기 때문에 딱 이름만 지정해 주시면 이제 우리가 이 주소창에 딱 치죠? 그럼 얘가 나오는 거예요. 이 에이치티엠엘이 나오는 겁니다. 맞죠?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잘 나와요. 어, 안 나오네요. 잠시만요. 아, 하나 제가 빼먹었어요. 죄송해요. 안 나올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 자, 이게 그러니까 template이라는 게 결국은 여러분들이 html 만들면 요건 사실상 프로그래밍이 불가능한 거 배우셨죠? 뭐 반복문이나 조건문이나 뭐 이런 거 안 돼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거를 template engine이라는 곳에다가 싹 집어넣으면은 얘가 이 html 코드를 확장을 시켜줍니다. 자, 그래서 기존의 에이치티엠엘을 template engine에 딱 넣어서 뭔가 프로그래밍 처리가 된 결과 에이치티엠엘을 만들어주는데 이런 template engine이 여러 개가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쓰는 이제 Thymeleaf가 되겠고요.
자, 그럼 이거를 이런 역할을 해주는 프로그램이 존재를 해야 돼요. 코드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우리가 라이브러리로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Thymeleaf라는 라이브러리가 있어야만 이 에이치티엠엘을 확장적으로 프로그래밍적으로 처리해서 마치 여러분들이 JSP 쓰듯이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일단 추가를 해줄 건데, 자, 라이브러리 추가를 해줄 건데, 어디를 보시면 되냐면, 여기서 일단 한번 끊고 갈게요, 여러분.